여러분은 매일 입는 바지 핏 신경 쓰면서 입으시나요? 안녕하세요. 너드탈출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많은 패션 초보자들이 코디하실 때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지는 한두 개를 돌려 입으면서 상의에만 집중을 한다는 건데요. 의외로 코디할 때 바지 핏 하나만 잘 잡아줘도 훨씬 매력적으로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코디 완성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지 핏 예쁘게 입는 개꿀팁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1순위로 장만해야 할 바지는 바로 슬랙스입니다. 아니, 슬랙스는 각 잡고 꾸밀 때만 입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캐주얼한 코디부터 댄디룩, 포멀한 룩까지 계절에도 크게 구애받지 않고 데이트할 때, 친구들이랑 가볍게 만날 때, 경조사 갈 때 등 TPO에 상관없이 다양하게 소화가 가능한 만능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검정, 회색 등의 기본적인 색의 슬랙스의 경우 처음 코디를 시작할 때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슬랙스 왜 내가 입으면 핏이 별로일까요? 왜 이렇게 멋있는 핏이 안 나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정말 간단해요. 바로 여러분이 내 몸에 맞는 핏을 찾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실패 없이 내 몸에 잘 맞는 슬랙스 고르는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처음 슬랙스를 구매하려고 보면 뭔 놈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어지럽죠. 우리는 그냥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바로 세미 와이드 핏과 테이퍼드 핏입니다. 세미 와이드 핏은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살짝 여유있게 떨어지는 핏인데요. 지나치게 와이드한 제품들과 달리 부담이 없으면서 마르거나 통통한 분들이 입었을 때 어느 정도 체형 보정이 되는 효과도 있죠. 후드티, 니트, 데님 자켓, 블루종 등 남친룩 느낌의 다양한 오버핏 아이템과 궁합이 잘 맞습니다. 테이퍼드 핏은 엉덩이와 허벅지 쪽은 여유가 있으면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좁아지는 핏인데요. 특히 우리 같은 동양인의 체형이 잘 맞는 핏이라고 할 수 있죠. 셔츠, 블레이저, 코트와 같이 중요한 자리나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깔끔한 스타일의 궁합이 잘 맞는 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슬랙스 구매하실 때 하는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사이즈 선택일 텐데요. 사진으로 보기에 예뻐서 샀는데 막상 와서 입어보니 뭔가 너무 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길이도 애매하게 길거나 짧거나 해서 생각했던 핏이 아닌 경험 다들 있잖아요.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기에 공통적으로 참고해야 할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보통 바지 살 때 허리 사이즈만 보고 구매하시지 않나요? 그렇게 구매했을 때 일반적인 남성 체형상 엉덩이와 허벅지 쪽이 타이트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핏이 이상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조끼니진, 보노보노 핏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불상사를 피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허리보다 허벅지에 맞춰서 구매하는 거예요. 허벅지에 맞춰서 구매하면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 있는 실루엣이 연출되면서 실제로 입었을 때 활동하기도 편하고 핏도 훨씬 예뻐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 체형에 잘 어울리는 세미 와이드 핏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다이소에서 이런 1,000원짜리 줄자 하나 구매해서 내 가장 두꺼운 쪽 허벅지 둘레를 재주시고 거기서 나누기 2를 한 후 최소 3, 4cm 정도를 더한 값이 가장 일반적으로 어울리는 허벅지 단면 사이즈예요. 저 같은 경우는 50 정도가 나오니까 28에서 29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총장은 신발 위로 살짝 덮이는 기장이 가장 이상적인데요. 맨발로 섰을 때 바닥으로부터 0.5cm 정도 짧게 바닥에 닿을락말락한 정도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tapered fit 역시 허벅지 단면으로 핏을 고르는데 마찬가지로 내 가장 두꺼운 허벅지 둘레에서 나누기 2를 한 후 2에서 3cm 정도를 더한 값이 괜찮은 tapered fit의 허벅지 단면 사이즈입니다. 마찬가지로 저한테는 27에서 28 정도가 적당합니다. tapered fit은 세미 와이드 fit과 달리 밑단이 접히면 오히려 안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총장은 복숭아뼈 중간에서 바로 위까지만 오는 정도의 크롭 기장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장이 안 맞는데 그냥 입으시지 말고 꼭 수선해서 입으세요. 귀찮다거나 비용이 아까워서 안 하시는 분들 많이 봤는데 정말 몇천 원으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만족감이라고 자부합니다. 기본 아이템일수록 처음에 나에게 딱 맞게 세팅을 해두셔야 다른 제품들과 매치를 할 때도 완성도 있는 코디를 연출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예쁘게 슬랙스를 구매하시고 난 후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있습니다. 진짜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은 남자분들이 슬랙스를 입을 때 위로 바짝 올려서 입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입으시면 핏이 정말 안 좋아 보이거든요. 허리 골반 라인에 편하게 걸쳐서 입어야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예쁜 핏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주름 잡힌 슬랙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걸 턱 플리츠라고 부르는데 이런 턱 디테일은 허벅지 쪽 실루엣을 풍성하게 해줍니다. 그 덕에 허벅지와 엉덩이 쪽에 여유가 생겨서 활동성도 더해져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턱 개수가 많아질수록 허벅지 쪽이 더 여유 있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허벅지가 굵거나 다리가 너무 말라 고민이신 분들에게 체형 보정 효과로 좋아요. 허리 쪽에 보시면 이렇게 탄성 있는 밴드를 사용한 밴딩 슬랙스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 밴딩이 들어가 있는 만큼 밥 먹고 배 나와도 꽉 끼는 느낌 없이 편안한 착용감이 장점이죠. 제품 사이즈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더 수월하고요. 밴딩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더 고급 디테일이면서 전반적으로 깔끔해 보이는 히든 밴딩 슬랙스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입문하실 때 구매하시기 좋은 슬랙스 제품 추천드릴게요. 먼저 다른 제품들과 달리 사이즈 선택의 폭이 넓고 퀄리티 대비 저렴한 무신사 스탠다드의 슬랙스를 가장 추천합니다. 앞에서 얘기한 핏, 기장, 원단, 밴딩 디테일이 괜찮게 적용됐으면서 솔직히 이 가격대에 이만한 슬랙스가 없더라고요. 컬러는 당연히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리고 가장 무난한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semi wide hidden banding 슬랙스와 tapered hidden banding crop 슬랙스 이렇게 두 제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슬랙스 고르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슬랙스는 물론 다른 바지에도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패션에 입문하는 여러분을 위한 꿀팁 영상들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점을 댓글로 달아주신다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채널 구독을 통해 저와 함께 점점 멋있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너드킹이었습니다.